안녕하세요. 이번에는 discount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문을 하나 입력을 하고요. 예, 이제 이거를 이제 discount를 해야 되는 경우가 이제 뭐 가게마다 있는데, discount를 하실 때는 여기 보시면은 밑에 discount라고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고요. 이제 기본적으로 여기 X마크가 돼 있는 것들이 이제 discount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거를 10%를 한다. 그럼 여기 이제 기본적으로 10% 이렇게 세팅이 돼 있거든요. 이걸 누르시면은 그냥 10%가 다 적용이 돼서 나가시면요. 여기 보시면 discount가 이제 3불 13이 빠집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bill을 뽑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discount가 되는데, 또 다른 방법은 이제 discount 가시면은 10% 외에 뭐 20%라든지 50%라든지 또 아니면 또 100%도 해드릴 경우가 있죠. 이제 그럴 경우에 discount pad 여기에 들어가시면요. 이제 원하는 퍼센테이지를 입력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50% 이런 식으로 하면 50%가 되고요. 아니면은 100% 하면은 모든 금액이 100%가 빠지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그냥 0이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discount를 없애려면 clear discount 누르시고 나가시면은 다시 이제 discount가 적용이 안 됐죠. 이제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그 뭐 예를 들어서 전체 discount 말고 이 특정 아이템 하나만 discount를 해주겠다. 뭐 이 브로콜리 샐러드가 뭐가 좀 문제 잘못돼서 이것만 50% 해드리겠습니다 할 경우에 이렇게 여기만 X가 있는 상태에서 discount 들어가신 다음에 50% 이렇게 해드리면 됩니다. 이제 그것만 1불 63이 빠져서 계산을 하시면은 33불 이것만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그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가게는 테이크아웃은 무조건 10%라든지 이렇게 미리 정해 놓는 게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는요. 여기 back office로 가신 다음에 여기 edit에 가시면은 discount detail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가시면요. 보시면 여기 Discount on Takeout Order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체크를 해 놓으시면은 테이크아웃으로 주문 넣는 거에 한해서는 무조건 10%가 빠집니다. 그래서 이걸 체크를 이렇게 10으로 해 놓으시고 save를 하시면은 세일 가면은 테이크아웃을 한번 해볼게요. 보시면은 10불인데 지금 1불이 discount가 적용이 됐죠. 이런 식으로 안 하셔도 자동으로 이제 테이크아웃은 discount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아까 여기 보신 이 오른편에 이제 general discount, employee discount 이게 한 4개 정도 그냥 세팅을 해 놓을 수가 있거든요. 이제 이렇게 세팅 해 놓으면 이제 사용하기 편하라고. 그거는 아까 exit 하시고 back office 가신 다음에 아까 그 화면에 다시 가시면은요, edit에 discount detail 여기 가시면은 이겁니다. 사실 요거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employee는 뭐 저희는 20%를 discount 해드립니다. 뭐 이제 이렇게 세팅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시니어, 또 senior discount가 저희는 뭐 15% 있고, 또 하나는 뭐 friend discount가 있을 수 있죠. Friend discount는 뭐 50%. 이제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 놓으시면은 사용하실 때 discount를 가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10%, employee 20%, 시니어 15%, friend 50% 이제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원하시는 걸 클릭을 하시면은 그 discount 퍼센트만큼 적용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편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어떤 이건 거의 모든 가게들이 마찬가지인데 이제 술 같은 경우는 discount에 포함 안 시킵니다. 이제 술 같은 거는 워낙 이제 원가도 정해져 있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매번 세일즈 할 때 술은 또 이렇게 빼고 신경을 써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좀 힘드시고요. 이제 쉬운 방법은 드링크 가시면 예를 들어서 아사히 여기 보시면 discount하고 general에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는 거는 이제 이거는 discount가 되는 항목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술은 이거를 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빼시고 save를 하시면은 하나 더 뭐 기린 마찬가지로 이걸 이렇게 빼시고 save를 하시면은 아사히나 기린은 거기서 discount를 뭐 10%, 20% 이렇게 적용을 해도 그 아이템은 포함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외한 음식만 discount가 되게 되겠죠. 네.